매번 신기하고 새롭고
약간 짜릿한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.
더 뜨겁고 이 많은 사람들이 다 모두 다 하나님 한 분만을 보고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는구나.
제가 진짜 뜨겁게 소리를 지르면서 기도할 수 있는 게 정말
말씀을 들으면서 제일 기억에 남았던 부분들은 어, 우리가 공부하고 살아가야 될 이유는 하나님이다라는 거, 그게 가장 인상에 남았고,
우리가 우선순위를 세상의 기준에 둘 수 있는 경우가 많은데 주님 안에서 목표를 세워서 나아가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되었습니다.
사람이 주인된 가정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된 가정이 이 땅에 더욱 많아지게 하시옵소서.
인도하면서 제가 막 글도 쓰고 듣는 거와는 다르게 제가 직접 하는 게 더 은혜가 되고
주님의 기적을 기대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.
저는 더웨이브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렇게 되게 치유해 주시고 회복해 주셔서 기도모임 자체가 제 신앙을 바꿔놨다고 생각합니다.